오늘은 칠 장 MS 접합 첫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오늘 다룰 내용은 두 가지가 되겠습니다. Schottky contact과 ohmic contact의 에너지 밴드 다이어그램을 그려서 그 차이점을 알아보고 물리적인 현상을 <clears throat> 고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실리콘 반도체를 배우는 최종 목적은 MOSFET device를 이해하는 데 있습니다. MOSFET device에는 전극 부분이 있습니다. 이 전극은 외부로부터 신호를 입력하는 곳입니다. 즉 전류를 흘려보내는 곳이 되겠는데요. 그 전극 부분에는 ohmic contact을 형성합니다. 이 ohmic contact은 전류를 양방향으로 잘 흘려보낼 수 있는 contact이 되겠습니다. 그러한 부분들이 강의 내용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잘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Schottky contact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메탈에는 우리 자유전자가 뭐 엄청나게 많이 존재하죠. 이러한 메탈 표면에 존재하는 요 자유전자를 밖으로 끄집어내는데, 즉 진공준위까지 탈출시키는데 필요한 에너지를 우리는 work function 파이 M으로 정의합니다. 이 M은 메탈이라는 뜻이고 파이는 work function이 되겠습니다. 우리 반도체에서 파이는 전위라고도 표현하죠. 그 파이와 같은 파이지만 뜻은 전혀 틀립니다. 그것을 혼용해서 사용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상황에 맞춰서 잘 판단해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진공준위라는 것은 가상의 준위가 되겠습니다. 이 진공준위를 여기서 판판하게 그렸는데요. 에너지 밴드에 굴곡이 있으면 그 진공준위도 굴곡을 같이 따라서 똑같은 형상을 갖습니다. 일단 메탈과 반도체의 접촉 전이기 때문에 진공준위를 판판하게 그렸고요. 그 다음에 반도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도체에서도 work function은 페르미 준위에 있는 전자를 진공준위까지 탈출시키는데 필요한 에너지로 정의를 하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있습니다. 크사이 S라는 것이 있는데요. 이것은 전자 친화력, electron affinity라고 합니다. 즉 반도체의 전도대의 바닥 상태에 있는 전자를 진공준위까지 끄집어내는데 필요한 에너지로 정의합니다. 이러한 work function, 전자 친화력 이런 것들은 각각의 물질이 갖는 고유의 값으로서 이거는 접촉 후에도 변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이 metal과 N형 반도체에서 Schottky contact이 이루어지려면 반드시 파이 M이 파이 S보다 커야 됩니다. 이 부분을 여러분들 이제 학습을 하게 되면 이해를 하게 될 겁니다. 만약에 파이 S, 즉 반도체의 work function이 더 크게 되면 Schottky contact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러한 부분들을 여러분들 주의를 갖고 잘 살펴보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이 두 반도체, 아, 두 메탈과 반도체를 접촉시키면 이제 어떠한 현상이 일어나겠습니까? 자, 이 값들은 변하지 않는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전자의 위치 에너지가 반도체 쪽이 더 높습니다. 페르미 준위가 더 위에 있죠. 그래서 전자들은 이렇게 흘러내려갈 겁니다. 그러면서 수평을 맞출 것입니다. 즉 conduction band에 요 존재하는 위, 전자의 위치 에너지가 접촉 후에는 더 낮아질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점들, 이러한 점들은 변하지 않습니다. 고정점이라고 하죠. 왜냐하면 이 값들이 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접촉을 하면 요 두 점들을 fix 시키고 고정시키고 밴드를 아래로 이렇게 끌어내리면 되겠습니다. 얼마만큼 끌어내리면 될까요? 요 페르미 준위가 수평이 되는 위치만큼 이 밴드를 위에서 이렇게 내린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근데 같이 내려오지 않겠죠? 여기가 고정이 되니까, 이런 데가 다 고정이 되니까 밴드가 이러한 모양을 가질 겁니다. 여기도 이런 모양을 갖겠죠? 진성 페르미 준위도 이런 모양을 가질 거고, 요 페르미 준위는 그대로 내려와서 이렇게 수평을 이룰 것입니다. 그러면 접촉 후에 에너지 밴드 다이어그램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페르미 준위가 수평하게 이루어졌죠. 그 다음에 밴드는 이렇게 아래로 이렇게 내려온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각각의 요 파라메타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work function, metal의 work function이고 요 Q, 파이 비오, 요 B는 barrier란 뜻입니다. 이 O는, 아, 영은 열평형 상태, 즉 외부에서 bias를 인가하지 않은 상태가 되겠죠. 그래서 이 파이 비오를 Schottky barrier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요만큼 장벽이 생겼죠. 전자가 여기에 있으면 이 장벽에 부딪혀서 이쪽으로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전자가 넘어가려면 이 장벽보다도 더 높은 위치 에너지를 가져야 되겠죠. 그래서 이것은 전자에 대해서 barrier로 작용을 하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는 파이 비오, 그래서 Schottky barrier라고 합니다.
그리고 반도체 쪽에는 어떤 현상이 일어나겠습니까? 여기서 이렇게 전자가 넘어갔죠. 그러면 N형 반도체에서 전자가 보-, 넘어가면 여기에는 이온화된 불순물만 남게 되겠죠. 그래서 공핍층이 이렇게 형성이 됩니다. 이것은 피엔 접합하고 동일하죠. 이렇게 공핍층이 형성이 되고 내부 전이 장벽, 빌트인 전압이 이렇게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이런 데에 위치한 전자들은 이쪽으로 가지 못하죠. 여기 큐브이비아이보다 더 큰 위치 에너지를 가진 이러한 전자들은 넘어갈 수 있지만 이러한 요 나, 낮은 위치 에너지를 가진 전자들은 넘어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접촉 후에는 전자의 이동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큐브이비아이를 이렇게 표시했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 이씨 마이너스 이에프가 바로 파이 n이 되는 겁니다. 이 파이는 전위입니다. 여기서 전위. work function이 아닙니다. 전위. 그래서 이씨 마이너스 이에프를 Q 파이 n, 우리 이거 앞에서도 학습하였죠. 자, 이렇게 표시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 파이 비오, 쇼트키 barrier의 크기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기에서 요거를 빼주면 되겠죠. 그래서 metal의 work function에서 반도체의 전자 친화력을 빼면 이것이 바로 쇼트키 barrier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요 빌트인 전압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큐브이비아이라는 것은 여기에서 요만큼을 빼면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Q 파이 비오, 즉 파이 비오에서 요 파이 n을 빼면 빌트인 전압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파이 n은 이렇게 쓸 수가 있죠. 이씨 마이너스 이에프. 그런데 우리 앞에서 전자농도를 구하는 식 기억이 납니까? 유효상태 밀도 엔씨의 exponential 마이너스 케이티분의 이씨 마이너스 이에프 기억나죠? 그 이씨 마이너스 이에프는 그래서 다시 로그 함수로 표현할 수가 있, 있다 그랬죠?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Q분의 케이티의 엘엔 엔디분의 엔씨. 이 엔디라는 것은 엔제로가 되는 거죠, 결국. 그래서 내부 전이 장벽 빌트인 전압은 파이 비제로 마이너스 Q분의 케이티의 엘엔 엔디분의 엔씨 이렇게도 쓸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여러분들 요 식을 잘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전자들은 이쪽으로 가지도 못하고 이쪽으로 가지도 못하고, 즉 열평형 상태에서 캐리어의 이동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전압을 한번 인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방향 바이어스가 되겠습니다. 즉 여기에 플러스 전압을 인가하는 거죠. 플러스 전압을 인가하면 전자의 위치 에너지는 더 낮아지니까 밴드가 더 아래로 내려옵니다. 여기는 고정점이고요. 그러면 이렇게 내려오죠. 그래서 메탈에서는 쇼트키 barrier 때문에 전자가 이렇게 못 가죠. 그런데 여기는 이 내부 전위 장벽이 더 커졌습니다. 전자들은 이제 이쪽으로 마이너스 X 방향으로 엄두, 이동할 엄두를 못 내죠. 여기 못 갑니다. 왜냐하면 내부 전위 장벽이 인가해준 이 역방향 바이어스만큼 증가했기 때문에 전자들은 넘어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전자의 이동이 없습니다. 그런데 양공을 한번 보겠습니다. 양공은 이쪽에 위치 에너지가 더 높고 여기가 더 낮죠. 그래서 양공은 이렇게 흘러갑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러한 전류를 무시합니다. 왜냐하면 이 N형 반도체죠. N형 반도체 가령 십의 십칠 승 도핑했다 그러면 양공의 캐리어 농도는 십의 삼 승 정도죠. 십의 삼 승 정도가 만들어내는 전류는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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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 부분은 무시합니다. 이 부분이 피엔 접합하고 다릅니다. 피엔 접합은 소수 캐리어들이 만들어내는 확산 전류가 주된 전류 성분이었는데 이 메탈과 반도체, 반도체의 접합에서는 이 다수 캐리어가 만들어내는 전류 성분이 주된 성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메탈하고 반도체의 접촉에서는 다수 캐리어만 보면 됩니다. 그래서 소수 캐리어는 고려하지 않습니다. 앞으로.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반도체의 마이너스 전압을 한번 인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전자의 위치 에너지가 올라가니까 밴드가 더 위로 올라가겠죠. 이런 모양을 가질 겁니다. 자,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내부 전위 장벽이 낮아졌죠. 얼마큼 낮아졌습니까? 인가한 브이에이를 빼줘야 되겠죠. 이만큼 낮아진 겁니다. 그러면 여전히 메탈에서 전자는 진행하지 못합니다. 오른쪽으로 못 갑니다. 왜? 이 쇼트키 barrier는 변하지가 않습니다. 반도체에 걸어주는 전압에 관계없이 여기는 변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반도체는 내부 전위 장벽이 낮아졌기 때문에 이제 이 위쪽에 부부 위치한 전자들은 이렇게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는 못 가고 이쪽으로는 전자가 갈 수가 있죠. 이렇게 한 방향으로만 진행하는, 즉 전류의 방향이 방향성을 갖는 정류작용을 하는 <clears throat> 접촉을 쇼트키 접촉, 즉 정류성 접촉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그 쇼트키 접촉 어, contact을 만들려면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metal의 work function이 N형 반도체 work function보다 더 커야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쪽이 더 어, 저 work function이 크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밴드가 이렇게 위로 휘게 됩니다. 이렇게 위로 휘게 되면 이쪽에 Schottky barrier라는 게 형성되지 않죠. 여러분들 이러한 것들을 머릿속에서 그려낼 수 있어야 됩니다. 손으로 그리지 않아도 머릿속에서 그것을 그려서 추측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어, 이러한 것들을 다 일일이 외울 필요 없이 각각의 경우를 머릿속에서 그려보면 됩니다. work function이 아래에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전자가 이렇게 흘러오죠. 그래서 이쪽에 위치 에너지를 높여줍니다. 그래서 밴드가 이렇게 휩니다. 그러면 이쪽에는 이러한 Schottky barrier가 형성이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이것을 잘 이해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제 음, P형 반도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P형 반도체에서 Schottky contact이 이루어지려면 반대가 됩니다. metal의 work function보다 반도체의 work function이 더 커야 됩니다. 그러면 접촉 전에는 이러한 밴드 다이어그램을 갖습니다. 자, 이것을 접촉시켜 보면 전자들이 이렇게 건너오겠죠. 그리고 P형 반도체는 양공이 많으므로 양공이 넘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핍층이 형성이 됩니다. 양공이 넘어가면서 불순물 이온들은 이온화가 되겠죠. 그래서 공핍층이 이렇게 형성이 되고요. 밴드는 위로 이렇게 휘겠죠. 페르미 준위가 올라가야 되니까 수평이 되려면 따라서 밴드가 이렇게 위로 휩니다. 그런데 요 계면을 한번 보십시오. 요 계면에 보면 페르미 준위가 요 진성 페르미 준위보다도 위쪽에 존재하죠. 아주 작은 양이지만 위쪽에 존재합니다. 즉, 요 페르미 준위는 conduction band에 더 가깝게 존재합니다. 그러면 이 표면은 뭐죠? N형 반도체가 만들어졌다는 겁니다. 메탈에서 전자가 넘어오면서 표면에는 마이너스 전자들이 쌓여 있고 이쪽에는 마이너스 고정전하, 공간전하들이 여기 부분에는 형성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공핍층에는 이렇게 두 마이너스 charge들이 이렇게 어, 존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피엔 접합하고 차이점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Q 큐파이 에프피죠. 이거는 앞에서도 어, 얘기했던 거죠. 자, 이러한 상태에서 이제 전압을 이제 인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탈의 마이너스, 반도체의 플러스 전압을 인가하면 반도체의 위치 에너지, 전자의 위치 에너지가 낮아지니까 밴드가 아래로 이렇게 휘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많이 평평해졌습니다. 그죠? 여기 공핍층의 폭이 좁아졌습니다. 이거는 왜 좁아졌을까요? 이거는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메탈에 마이너스 전압을 걸어줬기 때문에 여기 이, 이 전압에 의해서 전자들을 이쪽으로 밀어냅니다. 즉 이쪽으로 가면서 여기에 있는 불순물 이온들을 중성화시킵니다. 양공이 많은 이 P형 반도체의 불순물 이온들을 중성화시키는 의미는 공핍층의 폭을 줄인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공간 전하가 줄어들기 때문에 그래서 공핍층이 이렇게 줄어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양공의 위치 에너지를 한번 살펴보십시오. 여기가 더 높죠. 아래쪽으로 갈수록 높은 거죠. 위쪽이 더 낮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압을 걸어주면 양공이 이제 이렇게 메탈 쪽으로 흘러갈 수가 있습니다. 자, 전압을 바꿔보겠습니다. 여기에 마이너스, 여기에 플러스 전압을 걸어주면 공핍층의 폭이 넓어집니다. 이건 왜 넓어질까요? 여기 플러스 전압을 인가하면 여기에 있는 양공들이 이 같은 전압이 걸려 있으니까 벌크 방향으로 이렇게 밀려납니다. 밀려나면서 여기에 불순물 이온들이 이온화 되겠죠. 그것들이 많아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공핍층의 폭이 커지면서 여기에 공간 전하가 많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공핍층이 넓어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양공의 위치 에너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아래로 갈수록 높다 그랬죠. 더 여기가 높고 여기가 낮아졌습니다. 양공이 이렇게 흘러갈 수 있겠습니까? 이제 못 흘러가죠. 자, 이렇게 전압에 따라서 양공이 잘 흐를 수도 있고 흘러가지 못할 수도 있고, 자, 이런 것이 바로 Schottky contact이라 그랬죠. 그래서 순방향에서는 양공의 흐름이 존재하나 역방향에서는 양공의 이동은 없다. 즉 정류성 접촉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 표면을 보면 더욱 N형 반도체에 가까워졌죠. 여러분들 이런 부분은 우리 팔 장 MOS capacitor, metal oxide semiconductor에서 이 부분을 아주 자세히 다룰 것입니다. 일단 여기서는 이러한 밴드의 휨 이런 것들을 먼저 인식을 하시고 쇼트키와 ohmic contact이 만들어지는 조건들 각각의 N형 반도체, P형 반도체에 대해서 어, 암기를 하지 마시고 이거를 머릿속에서 그려가지고 어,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은 이제 어, Ohmic contact이 되겠습니다. Ohmic contact. 자, ohmic contact은 어, 먼저 N형 반도체를 고려하겠습니다. N형 반도체에서 ohmic contact이 일어나려면 이제 반대가 됩니다. 쇼트키에선 메탈이 더 컸었죠. 이제 반도체의 work function이 더 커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이것은 이제 밴드를 그려보면 알게 됩니다. 자, 접촉하기 전입니다. 접촉을 하게 되면 메탈의 페르미 준위가 더 높이 있죠. 자, 이렇게 전자가 흘러내려갑니다. 그러면서 수평을 이루겠죠. 이 그림입니다. 페르미 준위가 수평이 이루어졌고 전자가 이렇게 넘어왔습니다. 그래서 표면에 전자들이 많이 축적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에너지 밴드 다이어그램 요 계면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페르미 준위가 conduction band보다도 안쪽에 존재하죠. 이건 뭡니까? 마치, 마치 축퇴 반도체와 같은 현상이 일어나죠. 여기는 N 플러스로 구성이 되어 있을 겁니다. 여기 bulk는 N형이고 이쪽은 N 플러스가 구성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어, 양공의 어, 흐름은 무시해도 됩니다. 왜냐하면 이게 다수 캐리어 device이기 때문에 여기서 전자들이 표면에 쌓여 있기 때문에 이 band bending은 공핍층 때문에 생기는 band bending이 아니라 표면 전하 때문에 생기는 band bending입니다. 즉 메탈 쪽에서 전자들이 많이 넘어와 가지고 표면에 N 플러스 층을 형성시켜 가지고 밴드가 이렇게 휜 겁니다. 여기는 전자가 많고요. 여기는 전자가 상대적으로 낮으니까 band bending이 이렇게 일어나는 겁니다. 꼭 기억해야 될 것은 ohmic contact에서는 공핍층을 형성하지 않습니다. 이 band bending은 공핍층에 의한 band bending이 아니라 어, 전자들의 축적, 표면 전하에 의한 어, band bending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전압을 걸어 보겠습니다. 자, 반도체에 마이너스 전압을 걸어보면 전자의 위치 에너지가 올라가야 되니까 밴드가 위로 올라가겠죠. 근데 이상하죠? 다 같이 올라갔죠? 자, 아까도 얘기했지만 ohmic contact에서는 공핍층이 형성되지 않습니다. 우리 피엔 접합에서는 공핍층의 대부분의 전개가 인가돼서 이 중성 영역의 밴드는 변하지 않고 공핍층의 밴드만 더 휜다 그랬죠. 그래서 피엔 접합을 그려보면 밴드가 이렇게 그려졌죠. 전압이 더 커지면 이게 더 이렇게 커지죠. 자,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에서도 마이너스 전압을 걸어주면 밴드가 위로 올라가야 되니까 이 밴드가 전체적으로 다 위로 올라간다는 겁니다. 여기를 고정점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위로 끌어올리면 되겠습니다. 이게 공핍층이 없기 때문에 밴드가 이렇게 형성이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전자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렇게 잘 흘러갈 수 있겠죠. 전자의 위치 에너지가 여기가 높기 때문에 전자들은 높은 데서 낮은 곳으로 공 굴러가듯이 전자들의 흐름이 원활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전압을 바꿔보겠습니다. 바꿔보면 위치 에너지가 낮아져야 되니까 밴드가 다 밑으로 내려오겠죠. 이 점을 고정점으로 해서 끌어내립니다. 그럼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메탈에서 전자가 이쪽으로 잘 흘러가겠죠. 이렇게 전압에 관계없이 양방향으로 전자들이 잘 흘러갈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것을 ohmic contact이라고 합니다. 자, 다음은 P형 반도체를 살펴보겠습니다. P형 반도체는 요게 또 바뀝니다. 이번에는 또 메탈의 work function이 커야 됩니다. 반도체의 work function보다도 메탈이 더 큽니다. 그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요? 자, 이번에는 이쪽에 전자 위치 에너지가 더 높죠. 페르미 준위가 높죠. 그래서 전자가 이렇게 흘러갑니다. 그러면 밴드가 어떻게 휘겠습니까? 아래로 이렇게 휘겠죠. 그래서 이렇게 휩니다. 그러면 이 휨은 무엇 때문에 발생하는 걸까요? 자, 여기에 페르미 준위를 보십시오. 마치 valence band의 안쪽에 존재하죠. 축퇴 반도체 같죠? P형의 축퇴 반도체 같죠? 여기에는 양공이 엄청 쌓인 겁니다. 양공이. 그래서 이게 공핍층이 아니라 양공이 쌓인 겁니다. 왜? 전자가 이렇게 떠남으로써 전자가 떠난 빈자리에는 양공이 남게 되죠. 여기에 양공이 집중적으로 분포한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P 플러스 같은 형태를 띠고 여기는 P. 그래서 밴드가 이렇게 휘는 겁니다. 이거 꼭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ohmic contact에서는 공핍층이 형성되지 않습니다. 이 band bending은 표면 전하에 의한 band bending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또 전압을 걸어 보겠습니다. 자, 반도체에 플러스 전압을 걸어주면 위치 에너지를 낮춰주니까 밴드가 아래로 이렇게 휘겠죠. 자, 그래서 아래로 이렇게 휩니다. 그러면 양공의 위치 에너지가 여기가 높고 여기가 낮죠. 그래서 양공이 이렇게 잘 흘러갑니다. 자, 이번에는 여기에 반대 전압을 걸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위로 올라가겠죠.
이건 공핍층 때문에 휜 게 아니라고 얘기했죠. 메탈, 아, 반도체 전체에 전압이 걸리기 때문에 이 전체 밴드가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겁니다. 자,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그러면 메탈에 있는 여기 양공, 여기 위치 에너지가 더 높죠? 여기 더 낮죠? 양공이 또 이렇게 자연스럽게 흘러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양공이 전압에 관계없이 양방향으로 잘 흘러가죠. 그래서 ohmic contact은 양방향 모두 전류가 잘 흐르는 접촉이다. 이것이 ohmic contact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조금 헷갈릴 겁니다. 그 각각의 경우에 뭐 work function의 차이에 의해서 이렇게 밴드가 이렇게 휘고 ohmic contact이 되기도 하고 Schottky contact이 되기도 하고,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 외우지 마시고 이렇게 그림을 그려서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 각각의 경우를 일일이 다 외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실질적으로 그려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일단 밴드, 에너지 밴드 다이어그램을 그려서 해석하는 법을 이번 시간에 해봤습니다. 자, 이것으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